칠공칠 특수임무단 전 단장이었던 김현태가 십이월 삼일 불법 비상계엄 이후 눈물의 기자회견을 했다가 갑자기 국회와 내란 재판에서 변신한 이유가 드러났다. 칠백칠 특수 임무단 내부에서 작년 십이월 삼일을 약 두 달 앞두고 국회, 더불어민주당 당사, 선관위 청사 등을 미리 둘러봤다는 복수의 진술이 나왔다. 김현태는 당시 특임 단장의 지시로 사복으로 정찰한 것으로 드러나 김현태가 사전에 불법 비상계엄을 인지하지 않았는지 의혹이 일고 있다. 김현태는 작년 십이월 구일 눈물의 기자회견에서 마치 불법 비상계엄을 몰랐던 것처럼 기자회견을 했다. 그리고 자신과 부하는 김용현의 피해자이며 부하는 죄가 없다며 이 사건에 대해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고 말해 참군인의 모습을 보여주었다. 하지만 복수의 칠백칠 특임단 대원들은 이천이십사년 시월 김현태가 소령급 지역대장과 함께 국회, 더불어민주당 당사, 중앙선관위 청사를 정찰하였다고 증언함에 따라 느닷없는 눈물의 회견이 자신의 거울을 줄이려는 연출이었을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정말 불법 비상계엄을 알 수 없었던 안귀령 당시 민주당 대변인에게 연출 운운을 했던 이유가 자신이 사실을 알고도 마치 피해자인 것처럼 눈물의 기자회견을 연출했던 것에서 기인한 것이 아닌지 의혹이 일고 있는 것이다. 또한 특전사가 이천이십사년 삼월엔 이례적으로 국회를 포함한 국가 중요 시설의 헬기 착륙 가능 지점을 일일이 점검했고 칠월엔 국회 사무처 내부 설계도까지 요구한 것으로 드러나 생각보다 깊은 관여가 있지 않는지 의심을 사고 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조사를 한 후 김현태의 불법 사항에 대해 수사 의뢰를 검토할 방침이다. 최근 김현태는 내란 재판의 증인으로 참여해 느닷없이 안귀령 현 대통령실 부대변인의 연출 의혹을 제기했는데 이 모든 좌충우돌의 이유가 특전사의 사전 답사로 어느 정도는 드러나는 것으로 보인다. 앞으로 수사를 통해 김현태의 관여 정도가 사실로 드러난다면 내란의 중요 임무 종사자로 엄중한 처벌을 해야 할 것이다. 마치 부하를 사랑한 참군인인 것처럼 기자회견을 한 것에 대한 위선에 대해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